비교법적으로 볼 때 그 기간이 짧다. 상속회복 청구의 제척기간이 10년인데 일본은 그걸 20년, 독일과 프랑스는 지금 30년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민법상 규정이 너무 짧다. 지금 이런 지적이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상속의 홍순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예고를 드린 대로 북한 주민의 상속회복 청구권의 행사와 제척기간, 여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대법원의 2016년 10월 19일 선고 2014-46648 전원 합의체 판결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사실관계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A는 1924년 3월 6일 B와 결혼해서 자녀 C, D, E를 두었다. A는 1961년 12월 13일 사망하였고 B는 1990년 4월 10일 사망하였다. A의 상속재산이 이 사건 부동산은 1978년 1월 23일 남한에 있던 A의 처 및 자녀 C, D에게 상속되었다. 한편 E는 1932년 5월 22일 출생하였는데 6.25 발발 직후인 1950년 9월 서울에서 실종된 이래 북한에 생존하다가 2006년 12월 31일 북한에서 사망하였다. E의 딸인 원고 X는 2007년 9월 17일 북한을 탈출한 후 2009년 6월 11일 국내에 입국하였다. 원고 X는 A의 사망 당시 E가 생존해 있었으므로 자신도 A의 재산을 상속받을 권리가 있다며 2011년 10월 26일 피고 C와 D를 상대로 이 사건 상속회복 청구의 소를 제기하였다. 이게 사실관계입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소송 경과를 말씀을 드리면 우선 제1심은 서울 남부지법 2014년 1월 20일 선고된 판결인데요. E는 1950년 9월 서울에서 실종된 이래 북한에 생존하고 있었으므로 E는 부친 A의 사망 시점인 1961년 12월 13일 당시 정당한 상속권을 가지고 있었다. 민법 제999조 제2항은 상속회복 청구권은 그 침해를 안 날부터 3년, 상속권의 침해 행위가 있은 날부터 10년을 경과하면 소멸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그런데 2012년 5월 11일부터 시행된 남북 주민 사이의 가족관계와 상속 등에 관한 특례법 제11조 제1항에서는 상속회복의 청구권자로 현재 북한에 거주하고 있는 북한 주민은 물론 북한 주민이었던 자도 포함하고 있다. 특례법에서는 제척기간에 관하여 별도의 특례를 두지는 않고 있지만 법률의 전체 취지를 종합하면 특례법 제11조는 999조에 대한 특별법으로서 북한 주민이 제기하는 상속회복 청구의 사건에 대해서 우선 적용되며 그 권리 행사 기간 역시 민법 제999조 제2항에서 규정하는 10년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고 해석함이 타당하다. 그 서울 남부지방법원 1심 판결입니다.
그러니까 특례법에서 특례를 인정해 줘야 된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항소심이 그것도 남부지방법원 이제 합의부에서 한 건데요. 2014년 6월 19일 날 선고된 판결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남북 주민 사이의 가족관계와 상속 등에 관한 특례법 제11조에서는 아무런 별도의 규정을 두지 않고 있으므로 상속회복 청구권의 행사에 대해서는 원칙으로 돌아가 민법 제999조 제2항에 정한 3년 또는 10년의 권리행사 기간 제한이 적용된다고 해석해야 한다. 그러니까 특례법의 특례에 관한 기간 규정이 없으니까 민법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판례 내용을 보면 특례법 입법 시 가안에서는 제척기간의 특례를 인정하는 규정이 포함되어 있었다. 그러나 특례를 인정할 경우 기여분의 인정 여부, 반환 범위의 문제, 남한에서 이루어진 거래의 안전을 보호해야 하는 문제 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부수적인 문제들이 파생되는 바, 이는 모두 입법을 통한 해결이 필요하나 특례법은 이에 관한 아무런 규정이 없다. 따라서 사회적으로 많은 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추후에 특례법의 개정을 통하여 이를 해결하기로 하고 특례법 제11조를 해석함에 있어 민법 제999조 제2항의 적용이 배제된다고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이게 특례법으로 인정할 경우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민법의 규정이 그대로 적용이 돼야 된다. 이게 이제 항소심 판결 내용입니다. 그럼 이제 대법원 판결을 한번 보겠습니다. 2016년 10월 19일 선고 2014-46648 전원 합의체 판결입니다. 이걸 보면 민법 제999조 제2항이 상속회복 청구권의 제척기간을 둔 취지 역시 상속을 둘러싼 법률관계를 조속히 확정시키려는 것이며, 그중 10년의 장기 제척기간은 3년의 단기 제척기간과는 달리 상속권 침해 행위로 인하여 상속회복 청구권이 발생한 데부터 바로 진행한다. 그러니까 이제 특례법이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의 소나 인지청구의 소를 제기한 경우에는 민법에서 정한 제척기관에 관한 특례를 인정하여 소의 제기의 장애 사유가 없어진 날부터 2년 내에 소를 제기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다. 그러나 상속회복 청구에 관해서는 제척기관에 관한 특례를 인정하고 있지 않다. 이는 입법적인 선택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부 조항에 관해서 우리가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이나 인지청구의 소에서는 소를 제기할 수 있을 때부터 2년이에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있었다면 한국에 돌아와서 2년 이내에는 할 수 있다. 이런 취지거든요. 그런데 상속회복 청구에 관해서 그런 규정을 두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제 법을 만들 때 선택한 게 민법 조항을 그대로 적용하겠다, 이런 취지입니다. 따라서 남한 주민과 마찬가지로 북한 주민의 경우에도 상속권이 침해된 날부터 10년이 경과하면 상속회복 청구권이 소멸한다. A의 상속재산이 이 사건 부동산에 관하여는 1978년 1월 23일 남한에 있는 A의 처 및 자녀들 앞으로 상속이 됨에 따라 E의 상속권이 침해되었고, E의 딸인 원고 X가 E의 상속권이 침해된 때로부터 10년이 경과한 2011년 10월 26일 이 사건 소를 제기한 사실이 명백하므로 이 사건 상속회복 청구의 소는 제척기간이 경과하여 제기된 소로서 부적법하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남북 사이에 그 상속이나 가족관계에 관한 특례법이 마련된 건 맞지만 거기에 상속회복 청구에 관한 제척기간에 관한 특례가 없기 때문에 민법이 그대로 적용이 돼야 된다. 그게 이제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각하가 된 건데, 그럼 이제 여기 문제점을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상속이 개시가 되면 상속인은 당연히 상속재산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하잖아요. 소유권이라는 게 일정한 기간 행사하지 않는다는 사정만으로 소멸하는 권리는 아닙니다. 그 소유권은 기간이 없는 거죠. 소유권 자체는 뭐 언제까지 뭐 소유를 해야 뭐 소유가 계속된다 이런 게 아니라 소유권 자체로 그냥 고유한 권리인데 이거를 일정 기간 행사하지 않았다고 지금 소멸시키는 거는 맞지 않다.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민법에서 제척기간을 두어서 소유권의 권리 행사 기간을 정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 그리고 이제 상속관계 조속한 확정을 위해서 권리 행사 기간을 두어야 할 필요성을 수긍한다고 하더라도 비교법적으로 볼 때 그 기간이 짧다. 상속회복 청구의 제척기간이 10년인데 일본은 그걸 20년, 독일과 프랑스는 지금 30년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민법상 규정이 너무 짧다. 지금 이런 지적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북한 주민의 상속회복 청구권에 관해서 제척기간을 적용하지 않을 경우에 상속재산에 대한 그 침해 상태를 유효하다. 그러니까 지금 상속이 됐잖아요. 그럼 뭐 그걸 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게 유효하다고 믿고 거기에 어떤 이제 경제적인 이해관계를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제 상속재산을 취득한 제3자 같은 경우에 그걸 믿고 한 건데, 그리고 이제 거래 안전이라는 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북한에 있는 주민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다음에 이제 소송을 할 수 있게 되고 2년 이내에만 소송을 할 수 있다. 그럼 언제 올 수 있을지 모르잖아요. 또 하나는 뭐 통일이 되든지 또 하나는 탈북을 하든지 이제 그런 경우일 텐데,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거래 안전에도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으니까 남한에 있었으면 이제 기여한 상속인도 있을 테고, 이제 그러니까 남한에 있는 상속인은 오히려 다 자기가 기여했는데 어떤 그 불공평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 이래서 이거는 어떻게든 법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하여간 제척 기간을 늘리든지 뭐 어떤 그런 입법적인 해결이 필요하다. 결국 북한에서 뭐 있는 주민들 입장에서는 거의 그 상속 회복 청구권을 행사하는 건 정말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입법적인 해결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